안녕하세요. 에이트 성형외과 김한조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가슴 성형과 관련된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항상 어떤 일을 하던 모든 게 잘 될 거야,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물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가 접근을 하고 생활하는 게 좋아요. 좋은데 암 수술이나 어떤 생사를 다루는 수술도 분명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단 성형 미용과 선택적인 수술, 생사와는 관련 없는 수술은 저는 완전히 반대의 경우가 된다고 생각해요. 왜냐? 당연히 잘 될 거라 생각하고 수술을 하죠. 그렇지만 환자 개개인적으로는 이게 선택적인 목숨과 관련된 수술이 아니라면 최악의 경우를 생각을 하고 그 기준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과연 내가 부작용을 극복하면서까지 그게 내가 심리적인 상태가 꼭 해야 되는 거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고, 그 다음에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정신적인 어떤 내가 수양이 되고 감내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수술하는 게 맞아요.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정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를 알고 수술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. 가슴 수술과 관련된 부작용 스물여섯 가지 정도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발표한 이런 부작용들이 있더라. 그럼 뭐야, 뭐 스물여섯 가지나 돼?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. 그리고 확률적으로 그 스물여섯 가지가 나타날 확률은 각각 다 통틀어봤자 일 퍼센트밖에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환자 입장에서 그걸 알고 수술한 건 모르고 수술한 건 다른 거죠. 근데 그 스물여섯 가지 중에 대부분은 어, 모양과 관련된 부작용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약간의 비대칭이 있다든가 보형물 위치가 좀 달라지다든가 그런 부작용들은 사실 어떻게든 수술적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. 뭐 정 안 되면 제거를 하면 되는 것이고 흉터는 남겠지만, 근데 우리가 가슴 수술과 관련해서 우리 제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부작용이 사실 크게 두 가지인데, 첫 번째는 염증. 내 몸에 이물질이 들어가요. 그러면 당연히 염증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수술을 하겠지만, 염증이 생기면 사실 굉장히 큰 패혈증이나 이제 어, 조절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 이것도 이물질이기 때문에 이물 반응이 나타나고 안정화되는 시점까지는 어, 예, 염증이 생길 수 있다. 그래서 그런 염증이 생기게 되면 제거를 하게 되는 상황. 그럼 만약에 내가 수술했을 때 염증이 생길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그렇게 생기면 내가 과연 어, 그거를 적응하고 견뎌낼 수 있는가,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수술을 하시는 거고요.
근데 사실 저는 제가 이십 년 동안 가슴 수술하면서 염증 생겨서 제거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. 그렇지만 매번 상담할 때마다는 제 확률은 있지만 환자분이 제 첫 염증 환자가 될 수도 있어요 라는 설명을 꼭 드립니다. 당연히 안 그런 노력을 하겠죠. 근데 그것보다도 우리가 이제 여러분이 제일 알고 있는 가슴 수술과 관련된 부작용 제일 큰 게 이제 구형구축이라는 겁니다. 이제 구형구축이라는 게 뭐냐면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 이물 반응 때문에 피막이 굉장히 강하게 생기고 그래서 모양과 촉감이 굉장히 떨어지게 된다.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상담을 오시면 어? 원장님 어떤 병원에서는 구형구축 안 생긴다고 하는데요. 구형구축 안 생길 수 없습니다. 아, 물론 개업한 지 얼마 안 되고 가슴 수술한 사람이 별로 없으면 그럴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누적 효과라는 것도 개업을 오래 하고 환자 수가 많아버리면 통계적으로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분명히 나한테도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수술하셔야 되고요. 제 개인적인 통계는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일 퍼센트라는 게 그 이후로는 줄지 않더라고요. 처음에 개업했을 때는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됐고요. 매년마다 줄다가 이천십칠 년 이후로는 계속 일 퍼센트 정도 머물러 있는 거예요. 그거는 뭐냐면 초반에는 제 수술 미숙과 경험 미숙이었고 그게 이제 어떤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일 퍼센트라는 건 결국은 환자의 문제, 보형물의 문제, 여러 가지 어떤, 어, 살성의 문제들이, 어, 그건 제가 컨트롤할 수 없더라. 환자 입장에서는 일 퍼센트? 어떤 분은 생각보다 별로 높지 않네? 생각보다 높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내가 수술하면 나는 부작용이 일 퍼센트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. 나는 백 아니면 영이에요. 나는 무조건 백이 됐을 때 그걸 감당할 수 있느냐를 알고 수술해야 되지. 난 안 생길 거야. 그 환자분이 생겼어요. 그럼 원장님 제가 일 퍼센트예요? 네. 환자는 이해가 안 가요. 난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 내가 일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알고 수술을 하고 그랬을 경우에 이 사람을 끝까지 미-, 믿고 갈 거냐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는 일 퍼센트가 안 될 거라고 수술하고 했는데 어, 왜 일 퍼센트가 됐어? 아, 저 원장 못 믿겠네. 그러면 그 치료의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? 이분은 제가 어떤 과정에 수술했는지 알고 수술했기 때문에 그 일 퍼센트 가능성이 뭔가를 추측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다른 병원 수술해요. 똑같은 문제가 또 반복될 수 있어요. 그럼 계속 돌다가 결국은 더 심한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끝까지 의사를 믿고 갈 수 있느냐의 라포가 중요한 거고요. 그 일 퍼센트가 내가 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수술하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리를 하자면 잘 된다는 기준이 아니라 무조건 안 된다고 여러분께서는 모든 부작용의 가능성들을 어떤 수술이 됐건 알고 의사분께 여쭤보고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은 환자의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